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이 추천해주셔서 이렇게 다 <laughs> 샀습니다. 제가 써보고 금방 비교해서 올릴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어? 아이폰 십이 나오네?
Many months later.
고니님, 도대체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는 언제 올리는 거예요?
아하!
아, 맞다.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어? 드디어 투싼 시승기 잡을 수 있네.
이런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십장생아. 귤 까라 그래. 그 시베리아야. 예라이 쌍화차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만큼 전부 다 오랫동안 사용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이 추천해주신 제품이죠. 바로 인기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스마트폰부터 폴드용까지 추천해주신 만큼 제품의 만족도는 매우 높았는데요. 어 근데 이게 아쉬운 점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평점 사 점 오 넘는 건 기본, 고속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다가 끌리시는 제품이 있다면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소중한 고라니 분들이라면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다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나눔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어떻게 참여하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공통사항으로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십 와트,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아시겠지만 정품을 쓰지 않는 이상은 십 와트나 십오 와트나 큰 속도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큐아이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스마트폰이 큐아이 충전 방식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라면 모두 다 무선 충전이 가능해요. 아이폰은 팔 이상, 갤럭시는 구 이상, 엘지는 지 세븐 이상이 가능합니다. 호환되는 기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거기에 스마트폰에만 반응하는 센서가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 <laughs> 그리고 예비 전력 저장으로 차량 시동이 꺼진 후에도 삼 회에서 오 회까지 작동이 가능합니다. 거기 확장 코일로 코일 위치를 찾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덜한 건 만비밀. 자, 필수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모든 제품들은 큐씨 삼 점 영 시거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면 충전 속도, 오작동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거잭 액세서리는 필수로 구매하셔야 된다라는 건 꼭 참고하시고, 얘가 한 칠천구백 원 정도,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충전 중에 내비게이션도 많이 보시잖아요. 전력 소모가 좀 심한 앱을 쓰다 보면 배터리 충전이 좀 잘 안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에어그립 맥스예요. 이 제품은 갤럭시 폴드 원, 투 전용으로 나왔고요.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 리뷰 수는 이백육십칠 개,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이나 달성한 훌륭한 제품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퀄컴 퀵차지 지원한다고 되어 있고 가운데에 에어그립 맥스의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자, 하단부에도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어두운 곳에서 핸드폰을 꺼내고 싶을 때 버튼 눌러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안쪽에 구성품이 송풍구형 방식의 거치대와 이렇게 대시보드용 거치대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제 대시보드용은 안 쓰고 있고 지금 송풍구 거치대만 쓰고 있는데 이 부분만 있다면 좀 불안했을 거예요. 근데 아래쪽에 다리 거치대가 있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고정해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제품 받으시면은 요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요 부분을 송풍구 거치대를 뒤에다 끼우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만 조여주시는 만큼 얘가 좀 뻑뻑하게 움직여요. 그래서 더 힘있게 조여주면은 좀 움직임이 덜하다 보니까 고정력 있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최대한 조여놓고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Z 폴드 투를 여기다가 거치해 놓으면 네, 얘가 이런 식으로 잠기게 됩니다. 풀 때는 아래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센서 인식을 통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잠기면서 충전이 됩니다. 자, 눈치채셨겠지만 폴드 투는 무선 충전 패드가 이 뒷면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충전하게 되면 전원이나 볼륨 버튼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편하실 텐데, 자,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슬라이더 위젯과 Screen Off and Lock 앱을 사용하시는 건데요. 구글 스토어에 들어오셔서 슬라이더 위젯 검색하시면 이런 앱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다운받아 주시고 다시 홈으로 가신 다음에 홈 화면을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위젯이 있죠. 하단부에 위젯 추가 가시고요. 여기 슬라이더 위젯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쪽에 들어가 보면은 사이즈가 있으니까 원하는 사이즈를 이렇게 쭉 끌어다가 원하시는 위치에다 놓으시면 끝나는 거예요. 똑같이 Screen Off 이렇게 검색하시면 최상단에 Screen Off and Lock 앱이 있습니다. 이거 다운 받아주시고요. 안쪽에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정할 게 있는데 설정해 주신 다음에 요거를 또 이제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앱을 이동시켜서 놓으시고 이 앱만 딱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Z 폴드 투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 앱을 반드시 설치하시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이거 진짜 반드시 까셔야 되는 어플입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와이드한 가로 모드로 거치가 가능한데 Z 폴드 투만 되는 게 아니라 노트 이십 울트라도 이렇게 꽂아보면은 네, 이렇게 충전이 되는 모습이죠. 위치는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 모드로 쓰셔도 되고 이거 돌려가지고 이렇게 세로 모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개 고정력도 되게 단단한 편이에요. 네, 이렇게 지금 힘을 줘도 안 빠지는 타입이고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지만 이렇게 날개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퀄리티는 기가 막힌다. 날개 열릴 때 소음도 한번 들어보세요.
기본 구성품으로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거치대는 흡차판, 송풍구형을 기본적으로 주는데 만약에 벤츠처럼 원형 에어 벤트를 사용하신다면 원형 송풍구 마운트도 별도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추가 액세서리를 구매하세요. 이 제품이 조금 아쉬운 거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간헐적으로 날개가 잘 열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특히나 세로 모드로 할 때 이 아래쪽이 약간 좀 처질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 차가 문제인 건지 어댑터가 문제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경우도 있다. 이건 그냥 제 경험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문제 없이 만족하시면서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큐씨 삼 점 영 잭이 기본적으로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전원이 빠져 있더라도 네, 삼 회에서 오 회 정도는 이거를 뺄 수 있게끔 예비 전력이 남아져 있습니다. 에어그립 맥스 정말 제가 이 주간 기다려서 겨우 받은 만큼 정말 제품의 만족도는 너무 높았어요. 두 번째, 더블유피 이백인데요. 가격은 삼만 삼천육백 원, 에어그립 맥스보다는 약 만 육천 원 정도나 싸죠. 리뷰수 백오십팔 개에 평점은 사 점 육 점으로 굉장히 평점이 좋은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이 지원되고 있고 그리고 큐아이 공식 인증을 받았습니다. 에어그립 맥스하고 디자인 거의 비슷해요. 슈퍼 와이드 디자인으로 가로 거치가 가능하고요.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화이트 램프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단부에는 에어그립처럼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서도 하단부의 버튼을 잘 찾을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고요. 네, 에어그립처럼 똑같이 자동으로 이렇게 오므려져서 거치를 도와주고 있죠. 클램프, 이 날개 최대 폈을 때 길이는 백칠십구 밀리미터고요. 스마트폰 인식 센서가 있어서 오토 클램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램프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충전할 때 핸드폰에 가려져서 이 램프가 안 보여요. 뭐 어두운 곳에서 잘 찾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 있지만 충전 중일 때는 보지 못한다. 날개 펴지고 꺼지는 거 소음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저소음 모드라고 해서 보시면은 충전 중일 때는 뭐 모든 제품이 다 그렇지만 소음이 안 들립니다. 거기에 과충전 방지, 과전압 방지, 과전류 방지, 뭐 여러가지 다양한 안전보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기본 구성품으로 송풍구 마운트하고 이렇게 흡차판 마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가 뭐 디자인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에어그립 맥스가 좀 더 이뻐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뭐 두 개 다 차이를 못 느껴서 이 두 제품 다 훌륭하지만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더블유피 이백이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뭐 이삼천 원이면 모르겠는데 만 육천 원 정도가 차이가 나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 그래도 저는 이 제품이 좀 더 가성비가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이 제품도 어댑터가 빼져 있더라도 이렇게 예비 전력이 있기 때문에 열고 닫히는 게 되고요. 세 번째, 자, 그 다음은 주파집입니다. 저는 이 제품 보고 깜짝 놀랐어요. 리뷰수하고 평점이 너무 높은 거예요. 리뷰수가 오천오백칠십이 개, 그리고 평점이 사 점 오 점. 리뷰수에 비해서 이 정도면 엄청나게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호평하고 있는 제품이고 가운데 주파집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센서인데 제가 앞서서 에프오디 센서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폰에만 인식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손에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딱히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어쨌든 이 친구는 굉장히 좀 가성비 제품으로 가격 대비 많은 분들이 성능이 좋다라고 하는데, 일단 디자인도 굉장히 무난해요. 블랙 one color도 되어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지만 큐아이 이 점 영 이상을 지원하는 모든 스마트폰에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도 지원하고 있고요. 거치할 때는 이렇게 대시면은 열리게 되는데, 뺄 때는 이 측면에 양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버튼 딱 누르면은 빼지니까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눈치채셨겠지만 케이스가 이게 되게 두꺼운 편인데도 이렇게 충전은 잘 됩니다. 네, 굉장히 좀 두껍죠? 근데도 굉장히 충전이 잘 되고 하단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 충전 포인트를 찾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박스는 이렇게 왔는데요. 안쪽 열어보면 구성품은 흡차판은 따로 없고 송풍구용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가로 세로로 거치할 수가 있죠. 다만 이 친구는 계속 지금 손에 계속 반응하다 보니까 약간 그 부분이 아쉬운데 딱히 불편한 건 없었고요. 충전 중일 때는 측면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뺄 때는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아이폰도 이렇게 충전이 잘 되는 모습이고, 이 제품 아쉬운 게 있다면 핸드폰만 인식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다리 거치대가 높이 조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좀 아쉽다. 제일 좋았던 거는 이 친구가 거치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주파집에 이렇게 그냥 눌러가지고 송풍구에다가 딱 끼우시면 됩니다. 고만 좀 딸깍딸깍 거려라. 네 번째, 다음은 레드빈 두 제품인데요. 자, 먼저 보여드릴 거는 레드빈의 오토스퀘어 플러스입니다. 이 친구는 삼만 육천구백 원에 리뷰수 칠백이십구 개, 평점은 사 점 육 점을 받았고요. 이 부분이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질감도 좋아요. 안쪽에는 저소음 쿨링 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적정 온도 유지를 도와주고 있죠. 이 친구도 굉장히 걸기가 쉽습니다. 이지 락으로 거치대 설치가 굉장히 간편해요. 이렇게 돌리면은 조여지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풀어지게 되죠. 송풍구에다 꽂아놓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서 조이시면 됩니다. 자, 눈치채셨겠지만 이렇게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각도로 편하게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놓고 가로 거치대를 쓰셔도 되고, 이렇게 세워놓고 세로 거치대로도 쓸 수가 있죠. 거치 열고 닫으실 때는 이쪽에 있는 게 터치 방식이거든요. 터치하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거치하시면 이렇게 충전이 되는 모습이죠. 뭐 에프오디 <laughs> 이 제품도 원형 송풍구에는 거치가 안 돼요. 따로 액세서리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고 있고 에프오디 연동 반응 센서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 꽂아놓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조여지긴 합니다. 이 제품이 좋은 거는 이 아래쪽에 다리가 이렇게 좀 더 늘어나요. 어, 핸드폰을 좀 큰 거 쓰시는 분들 일 때는 이렇게 아래쪽에 또 내려놓고 쓸 수가 있다라는 게 좀 장점이고요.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놓고 하든 안 하든 코일이 확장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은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마트폰을 뺄 때도 이렇게 거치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측면 버튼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양쪽에 터치 버튼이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다 놓고 쓰더라도 절대 불편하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오토 스퀘어 투인데요. 이 제품은 얘하고 다르게 매끈한 부드러운 플라스틱이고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 그리고 리뷰 수도 엄청 많아요. 삼천이백팔십칠 개, 평점도 사 점 칠 점이나 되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다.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 지원하고 있고 측면 버튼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할 때만 슬라이드가 열립니다. 네, 이렇게 갖다 대면은 열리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터치를 해가지고 열으신 다음에 꽂아주시면 돼요.
네, 그럼 이렇게 충전이 되죠. 노트 이십 울트라도 큰데 이렇게 충전이 되는 모습이고요. 소리도 굉장히 저소음입니다. 열고 닫을 때 한번 들어보세요. 네, 거의 소리는 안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느 차에도 어울릴 만한 굉장히 무난하면서 컴팩트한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도 있긴 한데 차에서 쓰실 때는 블랙이 가장 무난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화이트는 기본적으로 색깔이 이염이 잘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블랙으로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컬러는 주관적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로 세로로 돌아갈 수 있게끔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 모습이죠. 이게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은 세로지만 가로로 거치해서 쓸 수 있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드빈 오토스퀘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구성품으로 흡착판 거치대가 없는데 이 제품은 박스가 되게 크죠. 오토스퀘어 플러스하고 비교해보면 박스 크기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흡착판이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걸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디자인은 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어차피 충전해 놓고 쓰면 거의 안 보이니까. 이 친구가 가격도 싼데 기본 구성품으로 흡착판 거치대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대시보드에다 붙이실 분들은 오토스퀘어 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송풍구에서 끼우시고 그냥 이렇게 돌려놓고 쓰시려면 이 오토스퀘어 플러스가 괜찮고요. 다섯 번째, 다음은 젤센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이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리뷰 수는 백구십사 개, 평점은 사 점 육 점으로 굉장히 평점도 좋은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게 생겼죠. 아래쪽에 있는 이 다리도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분명히 좋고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안쪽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흡착판 거치대가 같이 기본 구성품으로 오게 됩니다. 이게 에프오디 센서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갖다 대보면 네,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게 되고 이 친구가 제 에프오디 센서 반응이 좋네요. 손을 갖다 대도 네. <laughs> 이거 뭐야? 스마트폰에만 반응한 다음에 이거 뭐야? <laughs> 노트 이십 울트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꽂으면은 충전이 잘 됩니다. 이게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있고요. 오픈형 버튼이 역시나 이렇게 좌우로 들어가 있어서 조수석에서도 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저소음 슬라이딩 모터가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조용한 거죠? 코일은 약간 상단부에 위치해 있고요. 날개 거치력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날개 거치력은 정말로 기가 막힌다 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치채셨겠지만 날개 거치력이 좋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가로, 세로 모두 다 거치가 가능합니다. 대시보드용은 요게 이런 구조인데 이게 이렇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시보드 이쪽에다 거치를 하고 이렇게 빼가지고 이 부분에 이렇게 조여가지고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세워서도 거치가 가능하죠. 이렇게 뒤로 눕혀서 거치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편할 것 같아요. 요것도 이렇게 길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질센도 역시나 명성만큼 진짜로 기가 막히게 잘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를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폴드를 쓰고 계신다면 에어그립 맥스와 더블유피 이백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인지도 있고 무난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주파집, 하단부, 다리 높이 조정 기능이 필요하다면 질센하고 레드빈, 가장 저렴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질센을 추천드릴게요. 저는 현재 메인폰을 지폴드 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에어그립 맥스하고 더블유피 이백을 쓰고 있지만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도 원하실 테니까 이 두 제품까지 나눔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제품도 역시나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이 추천해주신 만큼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훌륭한 제품이었어요. 자, 이제 그러면 나눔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이 핸드폰 받자마자 무조건 설치한다, 인생 어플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다가오는 신년 일월 일일날 이번 연도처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용한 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앱을 써보고 정말 좋은 앱이 있으면 일월 일일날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당첨자 발표는 제가 일주일 뒤에 커뮤니티 탭에다가 올릴 거고요. 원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당첨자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추천 방식은 역시나 지난번과 동일하게 댓글 랜덤 추첨기를 통해서 라이브로 발표할게요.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니티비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